티켓이 없는데?
아닌데?
어.
아,
까투님이 오셨네.
샤플일 거야, 아마. 공기 형이 원래 샤플 좋아해서 많이 썼지.
어? 그럼 오 번이, 오 번이 좀 키가 작을 텐데. 아, 진짜 하워드다. 와, 씨.
아예 하워드야, 아예.
아, 하워드.
심지어 문신도 하워드 같아.
네가 좋아하는 선수도 해. 어, 어비거를. 시몬스 얼굴로 해, 그냥. 감정이입이 약간 돼.
근데 이거 하니까 슛이 안 들어가는 거야. 릴리즈가 안 돼.
네, 트래프는
아, 스위프 새로 만들었네. 어? 파주? 어.
정보로님도 약을 사신 건가?
와.
공기형 그거야?
그,
여기, 그거, 저기, 뭐야, 샤플이야?
아, 왜 이렇게 이거 알면서도 못 막지? 미친. 나이스.
어, 이거 이렇게 좋다.
그러게요. 아,
나이스. 음, 자슬 내가.
아, 집중해야겠다.
오, 좋았다. 저 패스가 너무 좋았다.
아, 어, 뭐야.
아, 시간이,
제가 한번 가봐요.
집중력 떨어지는 시간이네.
그치. 그냥 찢어버리면 돼.
아니, 이거 갈 필요가 없잖아, 그죠?
나이스.
음.
와, 왜 이렇게 느려.
백코트, 백코트.
아. 어, 야, 야, 야.
오, 뭐야. <laughs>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완전,
아, 이거 돌았네, 이거. 아.
완전, 이거 완전.
체력 없어갖고, 체력 없어서 나온 것 같아.
아, 체력 없어서 그럴 수 있겠다.
어, 체력 없어. 체력 없으면은 rim block 한 번씩 튕기더라고.
저기 왜 그린이 뜨죠?
어허.
잘 맞춰서?
삼십이 퍼센트나 커버됐는데?
이거, 이거, 이거 그냥 붙으세요?
네.
네.
저기 센터 안으로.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네네네.
아, 지송.
아우, 집중해야 되네. 큰일 났네.
존나 느리네요. 아.
아, 자꾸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나이스. 아, 저, 절로 가냐. 백찬스.
아예 슛이 없는 캐릭이신가 본데요, 맥님은?
네. 대충? 대, 대,
나이스.
아, pick and roll 배지를 박았구나.
자, 잘 빼신다.
아, 자꾸 코너로 공을 빼는 사람들이 많네. 코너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어. 그래서.
들어가실 분은 구합니다. 들어가실 분은 구합니다. 어, 때려주시네.
오?
와!
뭐예요?
안 되는 판인가?
아, 네.
<laughs>
아.
삭제각인가요, 이거? 삭제각?
야, 이거 맘 먹었다, 이거 진짜.
어, 이걸 엘리 안 주시다니 실망입니다.
어? 아니, 왜 안 들어가, 계속.
<laughs>
죄송해요. 아유, 그 링밖에 보이지 않았어.
<laughs> 오,
아니, 근데 저게, 아, 씨, 저게 여기 왜 안 들어간 거야, 도대체.
정브르님 거 파주라고 안 했어요? 정브르님 너무 재신다.
근데 원래 핸들, 근데 handler 이것저것 많이 키워.
파주치고 너무, 파주치고 너무 재시는데?
사이즈 조금씩 작게 해가지고. 어, 저걸?
야! 보죠 뭐 지금. 제가 들어가면 누가 오는지.
가운데로 빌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센터, 이거 쫀디네, 쫀디야.
뭐야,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나이스.
아우, 못 잡았어.
아,
와, 이것도 안 올라가셔?
없다. 나이스.
내 플래시 패스를 자르다니.
나이스.
야, 아, 게이지. 좋네.
아, 들어갔어? <laughs> 뭐라고 해줘야 돼. 그래야 들어가더라고, 그린 아니면. 아, 아, 이런, 아, 나 이런 거 하면 들어가.
퀵들을 골드로 올려서 그런가? 아씨, 전 리바 능력치가 없습니다. 오!
어휴,
<laughs>
아이고, 씨.
어, 잘 줬다, 이거.
야, 다 좋다, 이거.
나이스.
아, 씨, 들어가. 나이스.
앞에?
좋됐다.
아무거나 안, 안 들어갈 텐데.
나이스. 빅투비. 바꿔요? 나갈게요. 오,
안 쏘시는 거 보니까 파주 맞는 것 같은데? 파주 치곤 너무 재고, 올주 치곤 너무 안 쏘시고. <laughs>
아우씨.
오, 나였어.
미안. 내가 갑돌리면 죽은 거야. 마음 먹었다.
와?
오! 우와, 기가 막히다, 지금. 어!
아이!
아, 왜 컨동이 안 나가?
오?
아, 씨. 죄송해요.
아, 기대했는데.
이제는 무조건 드립니다. 아니, 컨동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안 해?
오, 뭐야.
이게 뭐야?
아, 그게 나갔어요. 플루토가 나왔어요.
아니, 그 command 어떻게 입력하는 거야? 저렇게 멀리서 되나?
네모 같은데요, 그냥 네모?
아니요, 아, 알스틱으로 했어요, 방금.
어.
좋은데?
내려,
내렸는데,
몸이 걸려서 덩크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컨덩이 캔슬되면서 플루토가 갔어요.
<laughs> 아,
아이고, 멀다.
어, 아.
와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아, 이게 공이 세 번을 안 돌아요.
<laughs> 슬래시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럼요. 못 바꾸죠.
슬래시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알았어.
맘 먹었다. 어, 아니다.
어, 이거 엘리가 안 나가네.
아, 이게, <laughs> 마음 먹, 마음 먹으면 힘드니까 이제 한번 주고 뛰시는 거야.
<laughs> 맘 먹으면 안 들어가니까. 림블락 나왔어.
아니, 이 가속이 안 나오니까 이게 미치겠네. 아, 졸로 튀냐.
저러면 경험치 오히려 빵 먹을 텐데. 아, 실전, 실전 경험.
나이스.
댓글.
이제 배지도 다 없으신 거 아닐까요?
뭐야, 뭐야.
잡은 줄 알았어.
오호.
아, 좀 가자.
쌍자이요. 우와. 아, 걸렸어. 아, 염님한테 이쁜 좀 받으려고. <laughs> 아까 약간 밉보여가지고. 아. 근데 아까 그 코너 스틸은 진짜 멋있었다.
이럴 수가.
약간 뭔가, 음, 뛰어가지고. 음, 잘했다.
저 리바 추적자 똥 있는 사람입니다.
자이언트 자이언.
코너니까요. 코너라 찍고 있죠 그냥. 박스도 똥인데.
나이스.
볼패스도 뭐 잘 안 터져서.
아.
파주층은 너무 가까이서만 쏘시는데 멀리서부터 뛰어 올라가면 되네.
어떻게 봤어요? 그 사이에? 유로스텝 밟은 거?
비틀거리는 거 봤지. 저건 근데 유로라기보다는 cradle. 아니, 저게, 그러니까 R스틱 기준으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면, 오른쪽에, 아니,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R스틱을 당겨서 유로를 하면 유로가 나가고, 공 가진 쪽 순으로 R스틱을 당기면 저게 나가. 아니, 그러니까 네모 네모 했을 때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간다.
맞아, 맞아, 맞아.
R스틱으로 하면은 두 개를 구분해서 쓸 수가 있어. 아,
어, 근데 방금 슛이 배지가 동시에 세 개가 다 터지네요. 와, 많이 터진다.
아, 진짜?
고개사 무자비 한결같은 마무리?
환상의 푸더크랑, 예.
아, 푸더크까지 터져.
어, 이거 사슬래셔 너무 재밌는데? 앞으로 맨날 이걸로 해야겠어. 이 조합으로 가면. 휴대폰은.
좋은데요?
이게 막 고구마, 고구마 조합이 아니라 오히려 고구마 조합이 아닌 것 같아요.
와, 이게 못 잡네.
이게, 이게 개인 능력이 있으면 고구마 조합이 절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아, 그렇지. 샤플이 있으면 좋지.
음,
외곽에 있는 포가가 하면 그게 제일 좋지. 아, 그치.
음, 역시.
컷만 한 삼십 번 얘기할 것 같아.
컷? 아니다. 반대쪽 컷? 어, 아니다. <laughs> 사십오 도 컷.
아니다.
아, 한, 아, 엘리 한 번 더 눌러볼 걸. 아.
오, 맞다. 우리 그거 할 수 있겠다.
맘 먹었다. 나이스. 상대를 놀리는 듯한 저 레이업.
어, 잠깐만, 여기가 아닌데?
오.
어디 갔어요?
저 인셋 누르고 저기 밖에 돈 주스러 갔어요.
감독님.
야, 야, 야.
넘어갔다. <laughs> 넘어갔어.
네. 아무튼 저 짬타이거님이 top 쪽으로 올라오면 생산력이 저기는 너무 많이 떨어져. 뭐야? 나갔어? 아, 진짜. 너무 selfish한 거 아니냐, 진짜? <laughs> 그, 그런 발언들은 진짜 좀 지양해줬으면 좋겠어. Selfish 아이콘이야. 까비.
slasher가 세, 네 명이 아닌데 putback 덩크가 한 번도 안 나왔네요. 그런 거 한 번 해야 되는데.
어, 뭐야, 안 나가? 이 rim block이 진짜 많이 나온다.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럴 때 있더라고. 그러니까, 어, 그럴 때 있더라고.
그런 데 있어요.
아, 피곤하다. 어. 우와!
눈치 깠어.
저기,
눈치 깠어.
강제 소환입니다.
아, 저 들어가는, 아니요, 아니요. 저 들어갔어요, 방금.
예, 한 발짝 들어오는 순간 강제 소환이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저기, 저기 벗겨지네.
야, 이게?
박스가 벗겨지네.
<laughs> 게임 소리가 안 나는 게 저만 안 나는 게 아니죠, 근데.
네,
저도 안 나와.
갈게요.
왜 덩크가 안 나오지?
어, 그래서 저는 아직 안 나옵니다.
안 나는데 나오지?
저도 안
파울을 하나 해볼까? 그래도 안 나네.
아, 피곤해.
아, 좀만 늦게 할걸. 저런 거 들어가는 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오, 지렸다.
아, 이런.
그냥 전술을 테스트하는 것 같은데? 자리 잡는 거 같고.
오십 초 남았어.
시간이 얼마 없어요.
오십 초 남았는데요?
오, 뭐야? 아, 뭐, 나가. 아,
못했다. 아!
아!
<laughs>
와. 아, 이거 근데 삼 점이 은근히 잘 들어가네.
뭔가 빅맨을 사용한 전술을 연습하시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우, 재밌었어요.
좋았습니다.
어, 앞으로 이 조합으로 갈까요? 약하지 않은데?
그러니까요.
약하지 않아.
그래서 좀만 더 맞추면은, 아니, 맞춘, 맞춘다니.
이거 뭐,
아,
이거, 제이의 팀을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slasher 팀으로.